삼월 이십일 목요일 사순절 열네 번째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신 후에 그들을 광야에서 먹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에 밖으로 나가면 그날 먹을 양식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온 이 양식이 도대체 무엇인지 사람들은 이것을 바라보면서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습니다. 그 물음에서 만나라고 하는 이름을 어, 붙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모세를 통해서 이 만나를 먹을 만큼만 거두라고 명하셨습니다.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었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모세는 분명히 백성들에게 만나를 다음 날까지 남겨두지 말고 그날에 소비하라고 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순종하지 않고 이것을 아침까지 남겨두었습니다. 그러나 아침까지 남겨두었던 그 만나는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서 도저히 먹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굶주리지 않도록 그들을 인도하셨지만 동시에 먹을 것만을 넉넉하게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절제와 그리고 다른 것을 돌아볼 수 있는 균형 있는 삶을 익히게 하셨습니다. 주신 것으로 또한 주신 일을 신뢰하는 그런 어, 만족하는 삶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광야는 모든 것이 부족하고 열악한 환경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 안에서 부족함 없이 지내는 여유를 배우게 하셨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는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 경제 발전에 본이 될 정도로 초고속 성장을 이룬 것은 분명합니다. 배고프던 시대에서 갑자기 먹을 것이 풍족한 시대로 바뀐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풍족해진 사회의 가장 큰 특징은 식문화에서 나타납니다. 예전에는 많은, 많이 먹는 것이 건강을 위한 것이었다면 이제는 건강을 위해서 무엇을 먹지 않아야 될까 고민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서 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여유를 배우게 하셨습니다. 내가 얻지 못할까봐 조급해하는 마음에서 벗어나는 여유. 내가 뒤처질까봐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벗어나는 여유. 내 자신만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벗어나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이러한 여유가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인에게 이 여유는 재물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풍성하게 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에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핸드북에 적은 기도의 제목을 따라 오늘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나에게도 기도해야 될 연약하고 부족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주변의 이웃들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